조선시대 역사의 폐륜하였던 연산군은 내관부터 조정 대신들까지 말조심 팻말을 목에 걸고 다니게 했다는데,
<laughs> 자, 이것이 바로 신언패란 것이요. 여기에 무엇이 쓰여 있는고 하면,
입은 화를 부르는 문이며 혀는 몸을 베는 칼과 같으니 입을 다물고 혀를 깊숙이 간직해야 몸이 안전하리라.
짐은 더 이상 그대들의 잔소리가 듣기 싫으니 모두들 입을 다물라!
때는 연산군 4년. 임금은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와 바른말을 일삼는 조정 대신들 때문에 심기가 무척 불편했다. 조선시대 역사상 누구보다 엄청난 언론 탄압을 벌였던 연산군은 역설적으로 그만큼 수시로 강력한 직언에 시달리던 임금이었으니, 임금의 처사가 잘못이라 여겨질 때마다 신하들은 직언을 올렸다.
저것들이.
19살의 젊은 연산은 즉위 초에야 폐비가 된 생모가 있었음을 알게 되며 그 묘소라도 잘 꾸며주려 했는데 그것은 선왕 성종의 유언을 거스르는 일이었다.
전하, 폐비의 묘소에 관한 명을 거두어 주소서.
거두어 주소서.
물러들 가시오. 물러가지 않으면 중벌을 내리겠소.
전하, 노여움이 지나치시옵니다.
중전은 모르시오. 저들이 매일같이 조석으로 과인에게 저 소리를 해댄 게 오늘로써 석 달 열흘째란 말이오. 과인은 굽히지 않겠소. 그대들은 모르오. 생모의 얼굴조차 모르는 과인의 심정을, 그리움에 사무치는 자식의 눈물을 말이오.
전하께서는 여염집 자손이 아니시옵니다. 선왕의 유언을 어기고 폐모를 거론하심은 크나큰 잘못이옵니다.
듣기 싫소. 듣기 싫단 말이오.
연산은 생모가 무슨 잘못으로 폐비가 됐는지는 몰라도 자식의 효심을 꺾으려는 대신들에게 반항심이 생겼고 그들의 직언이 모두 잔소리로만 여겨졌다.
아니, 몸이 편찮다고 경연을 빠지신 분이 음주가무를 즐기시다니요.
다 핑계시지요. 잔소리를 하는 신하들의 얼굴을 보는 것조차 싫으신 게지요.
큰일입니다, 큰일.
이리 와라, 영것들아. 이리 와. 이리 와라.
전하! 전하, 부디 경연에 납시어 주소서.
경연이라니. 자, 같이 잔 들고 취해나 보십시다. <laughs>
전하, 어찌하여 매일같이 잔치상을 벌이시옵니까?
상관 마시게. 이 상이 그대의 것이라도 되는가?
전하의 것도 아니지요. 세금을 바친 백성들의 것이지요.
무엇이라? 무엄한.
전하, 어디로 가시옵니까?
배 타고 한강 유람이나 가련다.
전하, 아니되옵니다.
아니되옵니다, 전하.
비켜라. 명색이 국왕인데 사사건건 반대라니.
전하, 위험하옵니다.
전하, 아니되옵니다.
위험하옵니다.
전하, 아니되옵니다.
아니, 과인이 배 타는 걸 막으려고 죽으려 한 게요.
예, 옛날 초나라 신하 굴원도 직언을 올리다 물에 빠져 죽었지요.
<laughs> 그래, 물에 빠지니 굴원이 나와 반겨주더이까?
예. 허나 굴원이 이르기를 나는 못난 왕을 만나 죽었지만 너는 총명한 왕을 만나고도 왜 죽으려 했나 하더이다. 전하, 부디 백성을 굽어 살피옵소서. 전하.
그래야지. 아, 그래야지.
배를 타겠다는 임금의 위험을 막기 위해 물에 뛰어들기까지 했던 강직한 표현말. 그 충정조차 반항아 연산에게는 거추장스러운 간섭일 뿐이었다. 당시 조정은 훈구파와 사림파로 나뉘어 경쟁했고 연산에게 직언을 일삼던 대간 직책은 사림파가 맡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연산은 사림파에 대한 훈구파들의 모함을 듣게 된다.
전하, 사림파 김일손이 사화를 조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사림파 김일손이 그런 실수를? 가만, 내게 직언을 일삼는 대감들이 주로 사림파 아닌가? 노상 잔소리를 달고 사는 자들 또한 사림파 아닌가? <laughs> 그들을 제거할 기회가 온 게야.
사림파 출신 김일손이 성종실록에 불미스러운 기록을 써놓았다는 밀고에 연산은 이것을 시끄러운 사림파를 제거할 기회로 삼는다. 마침내 김일손과 동문수학했던 사림파들은 모조리 죽거나 유배를 당하니 이 사건을 무오사화라 한다.
전하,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쓰듯이 충신의 직언이 귀를 아프게 한다는 것을 부디 잊지 마소서.
당시 신하들을 죽이거나 유배 보낸 죄목은 난언죄로 어지러운 말을 일삼았다거나 무리지어 비방을 일삼는다는 것, 김일손의 실수를 알고도 신고하지 않았다거나 모르고 말리지 못했다는 등 트집에 가까운 것들이었으며 주위의 만류로 목숨을 부지한 사람들은 수년 후 더욱 엄청난 시련을 만나게 된다.
옳지, 옳지.
사림파들을 숙청한 후 요부 장녹수를 만난 연산군은 극도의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었다.
이제 날 반대할 놈들이 없으니 무슨 소원이든 다 들어주마. 말해보거라.
전하, 한양에 널찍한 사냥터를 만드는 것이 어떠하올런지요?
사냥터라. <laughs> 그거 좋구나. <laughs> 자, 한 잔 따라보거라. 옳지, 옳지, 옳지.
조정과 민생이 날로 피폐하자 이번에는 사림파 제거 후 승승장구했던 훈구파가 둘로 나뉘어 대립하게 되는데 이들의 반목 속에 터져나온 것이 연산군의 생모인 폐비 윤씨에 관한 비밀이었다.
연산군 10년, 생모의 비참했던 폐위 과정을 알게 된 연산은 당시 사건과 조금이라도 연루됐던 사람들을 모조리 처형하니 이것이 갑자사화다. 연산은 이를 비화로 지난 숙청에서 살아남았던 신하들까지 무고한 죽음을 내리는데,
아니, 이게 누구신가? 잔소리쟁이 아니신가? <laughs> 어디 목숨이 경각에 달린 마당에도 잔소리를 해보실 텐가?
전하, 신은 신의 목숨보다 전하에 대한 후대의 역사가 더 두렵사옵니다.
무엇이라?
이 한 목숨 바쳐 전하의 실정을 바로 잡을 수만 있다면 신은 더 이상 원이 없소이다.
죽음 앞에서도 임금의 잘못을 지적하고 직언하는 박은. 그의 당당한 인품에 부끄러운 연산군은 더욱 분노한다.
발칙한! 어서 저놈의 목을 쳐라!
그가 얼마나 미웠던지 연산은 박은의 시신을 들판에 버렸다 부서뜨리며 봉분도 없이 평지에 묻고 음사해인이란 죄목을 추가한다. 연산군은 마지막으로 언로 자체를 막아버리고자 경영과 삼사를 혁파했으며 한마디라도 직언이나 상소를 올릴라 치면 처참한 죽음을 내렸다. 그 후 자유를 넘어선 방종 속에 연산은 점점 광폭해졌다.
전하, 술은 그만 마시는 것이.
말 조심. 에?
전하,
전하, 임금이 충신을 멀리하고 주색에 빠지면 나라가 망한다 하더이다. 제발 몸가짐을 바로 하십시오.
중전, 중전! 그렇게 투기를 부리려거든 중전도 당장 신언패를 차시오.
중전마마, 중전마마,
큰일이요. 전하에게 바른 말을 해줄 충신이 단 한 명도 남지를 않았어.
망극하옵니다, 마마.
연산군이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역대 국왕을 모셨던 김처선. 연산의 고독과 방황을 누구보다 안타까워했던 그였기에
아, 좋다. 시끄러운 놈들을 다 죽여버리고 나니 이제사 대고란이 조용해지는구나. <laughs>
전하,
그 무슨 발칙한 눈빛인고?
전하, 소신 목숨을 걸고 한 말씀 올리겠나이다.
전하, 충신의 직언을 두려워 마소서.
아니, 저놈이 유배길에 죽었다더니. 에이!
전하, 후대 역사를 두려워하소서.
아니, 내 놈이 아직도 아니 죽었더냐? 에이! 아니, 너는
전하, 이 늙은 것이 가나오니 부디 성군이 되소서.
그만들 하라니까! 에이!
한낱 내관의 죽음을 불사한 직언, 실로 역사에 다시 없을 충정이었다. 그러나 이로부터 김처선의 이름자와 같다는 이유로 처선은 조소로 바뀌고 처용무는 풍두무라 불리우게 된다. 연산은 김처선의 일가를 몰살하고 그 부모의 무덤을 파헤쳤으며 나아가 김처선의 고향 이름조차 없애버린다.
그만들 좀 하란 말이야. 날 좀 내버려둬.
왜 날 이렇게 몰아붙이는 거지? 날 그냥 내버려두면 더 잘할 수 있을지 모르잖아. 나도 잘할 수 있단 말이야. 잘하고 싶단 말이야. 잘하고 싶다고.
연산은 대체 왜 그리도 직언이 싫었던 것일까? 폭군들이 자신에 대한 비난을 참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그만큼 유약한 정신의 소유자이기 때문인지 모른다. 조선시대 대신들의 대쪽 같은 직언을 감당하지 못했던 연산은 결국 반항으로 점철된 12년간의 보위를 판정군에게 빼앗기고 쓸쓸히 유배지에서 죽어간다.